조금 전 전해진 소식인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오후 두 시 사십 분쯤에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를 걸었고 건강을 잘 챙기시라는 안부 인사를 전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픽 바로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는요, 내일부터 일주일 정도 입원 치료를 받으러 휴가를 갑니다. 거기에 대해서 안부를 전했고 이재명 대표도 감사의 뜻을 전했다고 해요. 영수회담 때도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의 건강을 걱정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 모습 다시 보시겠습니다.
아이고, 대통령님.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잘 계셨어요?
아, 그럼요. 아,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선거운동 하느라고 아주 고생이 많으셨을 텐데 다 이제 건강 좀 회복하셨습니까?
네. 아직은 많이 필요하네요.
그러시죠?
<laughs> 고맙습니다.
정혁재 변호사님, 그러니까 영수회담 이후에 대통령이 다시 한번 이재명 대표한테 전화를 건 겁니다.
네네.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글쎄요, 뭐 일상적인 거라면 충분히 있을 수 있고 또 당연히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은 하는데, 그런데 총선 전과 지금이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의 관계가 너무 급전, 그 완전히 급전했기 때문에 조금 어색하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네, 그렇죠.
그 전까지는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가 여덟 번이나 한번 만나달라고 해도 그래도 못 본 척 했다가 이제는 오히려 대통령이 먼저 이재명 대표의 뭐 그 건강 같은 것들을 걱정해주고 그런 모습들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조금 이상하다는 그런 생각은 듭니다.
음, 조현삼 변호사님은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와 그 윤석열 대통령의 통화가 총선 이후에 벌써 두 번째입니다.
어, 이번에 확실하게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재명 당대표의 전화번호를 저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직접 전화까지 해서 건강에 대한 안부까지 물었던 것으로 봤을 때는 그런데요. 어, 저런 이러한 모습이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뭐 소통하지 않는 모습, 불통의 이미지를 심어줬던 것을 상쇄할 수 있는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물론 당장 다음 차기 영수회담보다도 이런 식으로 자주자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야 간 협치가 더욱더 잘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고, 그것이 바로 국민이 기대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조현삼 변호사님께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주셨고요. 정혁재 변호사님께서는 좀 어색하다라는 말씀 주셨습니다. 어, 지금 민주당은요, 이재명 대표의 그 병명이나 또 증상은 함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고요. 들어보시죠.
건강 좀 어떤 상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고.
뭐 걱정할 정도는 아닙니다. 예. 잘 치료받고 오겠고요.
아,
병명은 구체적으로 안.
<laughs> 그, 그 좀 뭐, 좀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 그리고 휴가 내내 그럼 입원만 해 있는 건지 혹시?
아니, 잠깐 입원할 거예요. 잠깐 입원하고 제가 지금 근 삼 년 동안 거의 쉬지를 못했기 때문에 예, 잠깐 그 핑계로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자, 일각에서는요, 피습 사건과 관련된 거냐, 아니면 뭐 심지어는 뭐 재판 일정을 피하려는 거냐, 뭐 그런 뒷말까지 무성한 상황입니다만, 민주당은 이것들과는 모두 무관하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민주당 관계자한테 물어보니까요, 피습 사건 이후에 검진을 했는데 그때 뭔가 이상이 발견돼서 그렇다고 합니다. 이현종 의원님.
네, 그러니까 뭐 지금 일단 아무래도 어, 건강 상태가 이제 안 좋기 때문에 저는 뭐 아마 재판 연기나 뭐 이런 목적은 아니라 봅니다. 어, 왜냐하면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어, 이십이 대 국회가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개원을 할 시기고 또 오는 이제 이십팔 일인가요?
예.
그때면 또 이제 채상병 특검법 재의 요구를 했, 어, 들어오면 그것도 표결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마 이 지금 현재 민주당은 사실은 뭐 이재명 대표 일 인 체제죠. 어, 이재명 대표가 없는 이 민주당은 뭐 지금 생각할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입원하겠다는 그만큼, 어, 빨리 어떤 건강 문제를 좀 해소해야 되겠다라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십이 대 국회가 시작되기 전에 어쨌거나 이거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될 것 같고, 지난번에 아마 단식, 그다음에 이제 피습 뭐 이런 사태를 거치면서 어, 건강이 여러모로 좀 상했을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그래서 아마 어, 지금 서울대병원에 입원해서 지금 일주일 동안 아마 치료를 할 것 같은데 좀 빨리 완쾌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